저는 오컬트를 좋아하는 사람 중 하나로서 처음으로 공포 실화에 대한 썰을 영상으로 만들어보게 되었습니다. 오컬트든 실제 사람이든 제가 은근히 겪은 사건이 꽤 돼서 풀 수 있는 게 많은데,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중학생 때였나. 시내로 놀러간 적이 있어요. 지역은 굳이 말을 하진 않겠지만 아무튼 친구랑 둘이서 시내 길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앞에 버스 정류장이 하나 있었거든요. 거기서 어떤 남자가 이렇게 팔짱을 끼고 버스 정류장에 기대며 서 있더라고요. 약간 눈에 띄긴 했는데 별로 신경을 쓰진 않았습니다. 그냥 버스를 기다리나 보다 했죠. 근데 저 멀리서부터 제가 가까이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그 남자가 제 눈을 빤히 쳐다보는 거예요. 아니 뭐 볼 수는 있는데 보통 이렇게 민망할 정도로 상대방을 뚫어져라 쳐다보진 않잖아요. 보더라도 그냥 잠깐 힐끗 보고 다시 자기 할 일을 하러 가지. 이렇게 서로 지나치는 그 순간까지 진짜 미동도 없이 팔짱만 딱 낀 채로 고개만 쓱 움직이면서 제 눈을 쳐다보더라고요. 표정이 하나도 없었는데 마네킹 못지않게 감정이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표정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 전신을 훑은 것도 아니었고 진짜로 제 눈만 쳐다보고 있었어요. 별 미친놈을 다 보겠네 싶어서 옆에 있던 친구한테 물어봤습니다. 야, 방금 저 남자 봤어? 누구? 내 얼굴을 봤다고 하면 자의식 과잉처럼 들릴 것 같은데. 아니, 그 우리 계속 쳐다보던 남자 있었잖아. 버스 정류장 옆쪽에서. 못 봤는데? 어? 그걸 못 봤다고? 응. 아니 정말로 분위기가 이상하고 쎄했는데 잘생긴 편이라 좀 눈에 띄었고, 참고로 이 친구는 잘생긴 사람을 좋아했어서 그걸 못 볼 리가 없었다. 친구와 짧은 이야기를 마친 후 혹시 아직도 그 남자가 나를 쳐다보고 있나 싶어서 잠깐 뒤를 돌아보았는데 그 남자가 몸 방향은 잘 모르겠지만 고개만 이렇게 쭉 빼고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소름이 끼쳐서 그 뒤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친구랑 갈 길을 갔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이 사건은 웬 이상한 사람이랑 엮일 뻔했던 것으로 기억되고 있었는데, 무엇이든 물어보살 프로그램에 귀신 보시는 그분이 하셨던 말이, 귀신은 저를 쳐다봐요. 저를 쳐다보는데 굳이 자기를 보는 걸 아니까. 근데 사람들은 저를 안 쳐다보잖아요. 오, 맞네. 그 순간 중학생 때 봤던 이상한 남자가 떠올랐고, 저는 사람을 본 것인지 귀신을 본 것인지 이제는 잘 모르겠네요.